사람의 우수를 제사장의 손과 폭에서 그 머리 위에 뿔 사이에 올려놓고서 기도를 하는 거예요. 이 사람이 무슨 지파, 몇 대손, 어디에 사는 아무개인데 죄얼이 생각이 났습니다. 그래서 그 이제 속건제의 경우를 말하는 거예요, 지금. 음. 이것은 이제 수족을 씻는 경우를 말하는 거예요, 이거는. 그래서 이 사람이 죽어야 되지만 이 사람이 속죄를 위해서 제물을 대신, 이제 대속, 대속 희생을 대신 바치니까 이 제물이 이 사람의 죄를 짊어지고 가게 하시고 이 사람 용서해 주세요. 기도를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는 그 사람이 보는 앞에서 목욕을 시키는 거예요. 일단은. 그래서 성전에는 물 깃는 여자들이 필요했었던 거예요. 그 제물이 죽는 만큼 물은 그만큼 계속 소모가 되는 거니까. 그래서 성전이 물을 제일 많이 사용하는 곳이에요, 그게 원래가. 목욕을 깨끗이 씻, 일단 씻긴 제물 위에다가 안수를 하고 나서는 레위인이 성막 안으로 끌고 가는데 마당 입구에서, 번제단 입구에서, 그 이제 거룩한 곳이라고 그래. 제물 잡는 곳. 거기서 맥을 따는 거예요. 그래야 이제 피를 받아가지고 제사장한테 된 레위인은 직접 자기 레위인이 피를 뿌리는 거는 아니고 그 잡는 일까지, 목욕시키고 잡는 일까지 레위인이 하고, 이제 아론의 직계손인 제사장이 그 피 그릇을 가져가서 번제단에다가 이렇게 구퉁이 뿌리다가 피를 뿌리는 거예요. 그때 뿌려진 그 피는 이 사람이 죽어야 되는 육신의 생명을 대신하는 것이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이게. 예. 이 사람 멀쩡히 살아있어, 지금. 그런데 제사에 가서는 그 피는 이 사람의 생명을 대신한 거기 때문에 이 사람이 죽은 걸로 본단 말이에요. 이것은 믿음으로나 적용이 되는 문제예요, 이게. 믿음 세계에서는 육신적으로 내가 몸이 죽은 건 아니잖아. 대속제물이 죽었지. 예? 자, 이런 걸 보고 믿음으로 화합한다 그래요. 믿음으로 화합한다. 히브리서의 사 장에 나오는 말이에요. 광야에서 왜 엎드러져 죽었다고 했어요? 예, 믿음으로 화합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랬어요. 이것은 한번 처음에 목욕하는 제물로 해서 속죄절날 드려진 제사가 끝난 사람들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일단 목욕은 다 한 사람들이요. 속죄절날 대제사장이 축도를 다 받, 받고 돌아갔던 사람인데 그 동안 일 년 동안에 사, 생활을 하다 보니까는 이웃집하고 괜히 아무것도 아닌 것 같고 다투고 뭐, 뭐 이제 예를 들은 거예요, 이제. 그러면 그게 생각이 나서 끌고 온 제물을 지금 드리는 얘기를 한 거예요. 속죄절날 제사하는 얘기를 한 게 아니고 속죄절 제사는 이미 대제사장을 통해서 하고 열납이 됐다는 사실을 축도를 받은 사람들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니까. 이게 다 믿어서 구원 받은 사람들이죠. 거듭나고 사면 받은 사람들이요. 그 속죄절 날 대제사장이 드린 제사는 죄를 속한 것이고, 지금 자기 죄월이 생각나서 짐승을 끌고 와가지고서 제사를 매번 드리는 제사는 속건제사인 것이지 속죄제사가 아니다 이거예요. 속건제사는 제사장들이 드릴 수 있지만 속죄제사는 제사장들이 드리는 게 아니에요. 대제사장이 일 년 한 차례만 딱 드리는 거지. 이제 이런 게 기본 원칙을 알아야 돼. 그래서 예수님이 제자들을 삼 년 반 동안 가르쳤을 때 제자들은 이미 목욕했죠.
네.
이렇게 돼 있죠.
네.
그런데 너희가 너희끼리 수족을 서로 씻어줘라 이제 이러죠.
네.
그 문제는 이미 목욕한 사람이면은 또 목욕할 필요는 없는 것이다. 예수님이 그랬잖아. 단번 속죄라는 것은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이 이미 드려놓은 사실, 그것을 마음에 믿었으면 그의 옛 죄는 다 사면 일단 받아진 사실인데, 그날 이후로 살다 보니까는 옆집 아줌마하고 괜히 다툼도 하고 그랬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그러면은 이 문제를 어떻게 할 거냐 이거예요. 응? 흔히 말하는 형제회 계열 중에 응? 오직 믿음 뭐, 뭐, 저, 단번 속죄 이것을 강조하는 이제 그 형제회 파가 있어요. 형제회. 구원파가 거기서 나온 거잖아. 그 사람들은 이미 우리는 구원 받았으니까 뭐라고 말하냐면 과거의 죄, 현재의 죄, 미래의 죄까지 단번에 다 용서받았다 이러고 앉았거든. 근데 레위기 십육 장에 보면 지난 죄를 사면받았다고 되어 있지 현재의 죄와 앞으로의 죄를 사면받았다는 말은 없어. 그건 어떻게 할 거냐 이거. 생각날 때마다 가서 제사를 드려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게 믿음으로 우리는 화합을 하는 문제인 거예요 이제. 야, 그러니까 죄 자체가 없어지는 문제는 육체 속에 죄가 거하고 있기 때문에 육체가 후패되어지고 낡아지는 만큼 죄가 거할 수 있는 그 입지가 좁아지는 거예요. 자동적으로. 그래서 저 지난번에 내가 우리 이제 박영재한테 안심시키느라고 그 한갑진가 넘으면은 그거 보라고 해도 눈만 아프니까 너무 시시하고 재미도 없고 이제 그때가는. 아니 마누라, 마누라가 옆에 있으면 마누라도 잠 못 자고 나도 잠 못 자는 아예, 아예 떨어져서 자는 게 편한 반인, 반인데 뭘 봐 보기는 가지는 뭐고 보면 뭐, 뭐 나와 거기서 밥이 나와 뭐 뭐가 나와 돈이 나와 다, 다 부질없는 짓이 웃기지. 이제 나이가 먹으면 자동적으로 힘 있을 때는 그게 보고 싶고 궁금한데 나이 먹으면 <laughs> 너무 웃기는 거예요, 그게. 어. 그것은 하나님이 그 사람을 후퇴시키는 정도에 따른 문제이기 때문에 내가 그거 안 보려고 하면 난 더 궁금하다니까. 엄마가 벽장에다가 뭐 감춰놔두고 나서 나 시장에 갔다 올 동안 너 벽장 보면 안 돼 이러고 갔다가는 애 다친다니까. 탁자 아니 지가 올려놓을 수 있는 거 베개니 뭐 다 갖다 싸놓고 거기 이렇게 왜 이러다가서는 베개 뚝뚝 미끄러져가지고 다친다니까. 그게 아예 엄마 벽장에다 뭐 들었다고 하지 말고 그냥 그냥 갔다 오는 게 나아. 애기 때는 그래 이상하게 그게 궁금해. 응. 어른이 되면은 그 벽장 속에 뭐 들어있는 거 다 알고 있는데 그 뭐 그렇게 궁금해가지고 뭐고 다 아는 거 사실인데. 이거는 구원이라는 것은 언약을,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하게 붙잡느냐, 그 사람에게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이루는 거예요. 그건 그분께 맡겨야지. 이제는 내가 하려고 하면 더 궁금한데 안 보려고 하면은 궁금하다니까. 그런 거 보고 싶어서. 그런데 제일 기본적인 미혹은 뭐냐면 보게 만드는 거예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봄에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게 꼭 보여주는 것부터 하는 것이고, 보라고 하거든. 자꾸 보라고 그냥. 그러니까 이게 그거 속지 마. <laughs> 나 정말 참 답답해 죽겠네. 그래서 내가 안 보려고 하지 말고 눈 병날 때까지 봐라 차라리. 그래가지고 아무것도 아니다 싶으면 그러면 자연히 진력이 나면 안 볼 거 아니에요. 진력이 나면. 근데 사람은 진력이 나야지 뭐든지. 음식 먹고 싶은 사람은 음식 배 터지면 배가 부르면 먹으라고 해서 사정이 못 먹어. 배가 차면, 배가 고픈 동안은 남이 먹는 거 보면 냄새, 냄새만 나면 거기로 자연히 발이 간다니까. 저기서 오는 냄새 맡고도. 그래서 나는 담배 피는 거, 술 끊는 거 이런 거 막 얘기했으면 어, 병 날 때까지 해버려. 나 이래버려. 그리고 남편과 아내가 싸운다 그래서 이 그러면 제일 비싼 거 계산하고 있다가서 망치 딱 준비해놓고 있다가서 때려 부시라고. 그거 참으라고 이렇게 가르치면 구원을 안 된다. 뭔가 부딪혀야 이렇게 끝나든 저렇게 끝나든 결판이 나지. 막 참으시라고 막 남편한테 그러면 되느냐고. 이거는 그 사람은 구원이 뭔지를 모르는 사람이야. 참으라고 하면 더, 더 못 참어. 속에서 끌어올라서. 참지 말고 망치를 후려쳐버려.
어. 뭐 보고 싶으면 눈 빠질 때까지 봐. 아예, 아예. 보고 싶으면 눈 빠질 때까지 봐버려. 담배가 계속 피우고 싶으면 코에서 노랑내 날 때까지 막 피워버려. 그러시라고. 어. 하지 말아야지 하면은 속에서 계속 나를 시험하기 때문에 시험받을 필요가 없어. 이건 안 올 소리지만 디모데전서에 보면 젊은 여자들은 시집가고 하는 마음이 생겨가지고서 시험을 당하니까 육십 세 이상이 덜 된 여자를 과부병부에 올려놓지도 말라고 그랬다. 그러니까 육십이라는 것이 딱 차면, 인간 날수가 차면은 시집갈 마음이 없어진다는 말이라는 것이요. 어, 벌써. 성경이라는 것은 일관된 거예요. 그래서 언제나 이것은 생명률에 따르는 일이고, 하나님이 육신을 후패시키면 젊을 때 힘 있을 때 궁금하던 것들도 궁금증이 풀어지게 돼 있어. 염려 말고 붙들어 매고 주님께 맡겨둬. 이건 생명률에 따른 거니까. 그리고 사람이 형제회나 구원파나 이런 사람들이 잘못 전하는 그런 복음을 오해해서 잘못 들었다가는 영혼 망가져버려요. 양심을 살려놓고 나면은 전에는 죄 없는 놈이 어디가 있어. 다 그 사람 그 사람이 이래가면서 얼굴에 넘겼는데 하나님이 양심을 살려놓고 나면은 이제는 바늘 틈도 틈을 안 준다니까 점점 점점 좁혀버려. 그 일을 하는 일에 사단이 쓰임을 받는다 이거예요. 양심의 법을 가지고 송사를 자꾸 하는 거예요. 그 말은 무슨 뜻이요? 네 힘으로는 안 되고 너 나한테 은혜에 의지해 지금. 음, 좀 믿음으로 나와 그 얘기요. 이게 믿음으로 화합하는 것을 훈련한다 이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사탄의 샴소를 통해서 송사를 통해서 은혜에 붙어있게 하는 믿음의 법을 가르치는 믿음이 더하여지는 거예요, 자꾸. 그런데 사탄의 송사가 없어. 그러면 나는 죽었다는 뜻이에요. 양심이 살아있으면 송사가 왜 없겠어? 어? 당연히 더 있지. 그래서 피의 속건이라고 하는 것은 믿은 사람이 남은 일평생 동안 믿음으로 화합을 해서 믿음의 믿음을 더하는, 은혜의 은혜를 더하는 과정의 속건이라는 것이 단번 속죄보다도 나의 체험상으로는, 각자의 체험상으로는 남은 인생 전기간 동안의 속건제사는 계속해야 되는 거다. 사탄의 일함이 없으면 이기는 자라는 게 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 아까 내가 그, 그 얘기했잖아요. 천년 왕국 기간 동안에 구원을 받았어도 그들이 다 어린 양의 피로 그것을 희게 해줌을 받은 사람들이라는 거잖아.
그런데 그 사람들이 그 사람들 보고 믿음으로 화합해서 온전한 구원을 이뤄서 이기는 자가 됐다 이런 말은 안 나오잖아. 그럼 왜 그러겠어? 사탄이 갇혀 있는데 그 사람을 무엇로 시험해서 쓰러뜨려야 이 사람이 믿음을 더하고 은혜를 더 앙망하게 하고 그렇게 하는 과정이 없잖아, 그 사람들은. 그러니까 그런 구원은 초보의 구원이다 이 말이에요. 이런 것을 잘 생각해 보시면 되고, 이제 결론적으로 한 가지 더 말씀을, 이번에는 이제 진리적인 문제인데, 이 문제는 목욕과 수족을 씻는 문제, 속죄와 속건이라고 하는 거. 예수 그리스도의 피는, 그리스도의 피는 항상 유효해. 문제는 내가 믿음으로 화합하느냐 이 문제요. 속죄를 받은 사람이나 이미 목욕을 한 사람이나 수족을 씻으라고 그러는 것이지, 번제단을 통과하지 않은 사람 물두멍에 절대 나갈 수가 없는 거예요. 물두멍이 더 안쪽에 있는 건데 그건 이치가 뻔한 거 아니야. 자, 이제 이번에는 진리적인 문제인데, 창세기 사 장 일 절에 보면 거기 동침했다는 얘기가 나오죠. 사 장 일 절에 보면 아담이 하와와 동침을 한 얘기 나오잖아. 그 동침이라는 단어 밑에 뭐라고 되어 있어요? 알게 되매죠. 동침하매라는 말은 알게 되매요. 그게 히브리어로 야다라는 용어예요. 용어 단어 자체가 야다라는 말이에요. 오늘 우리가 나눈 말씀 중에 창세기 삼십팔 장에 동일한 단어가 또 나오는데, 그게 이십육 절에 <clears throat> 나오는 말이, 유다가 그것들을 알아보고 이르되 그는 나보다 옳도다. 내가 그를 내 아들 셀라에게 주지 아니하였음이로다 하고 다시는 그를 가까이 하지 아니하였다. 이 번역에는 가까이 하지 않았다. 이렇게 가까이라고 번역이 됐어요. 똑같은 야다라는 단어예요. 동침이라고도 번역되고 안다라는 뜻이 안다. 그러니까 성경은 문맥에 따라서 어디에서는 안다라는 보편적인 해석으로 그렇게 번역을 하고, 어디에서는 깊이 아는 관계, 남자가 여자를 알려면 여자가 남자를 알려면 동침을 해봐야 알죠. 그렇게 아는 것과 상상으로 처녀 총각이 아는 것은 다르죠. 결혼을 해본 사람이 아는 것은 완전히 다른 얘기니까. 그건 체험이 없이 아는 것은 머리로 아는 것이고, 체득해서 아는 것은 가슴으로 아는 거니까 다르단 말이에요, 이거는. 예. 그런 개념에서 하는 말이고, 가까이 하지 않았다라고 여기서 번역을 한 거는 가까이 한다라는 것 자체가 동침이라는 개념을 갖고 있다 이 말이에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에, 우리 저 홍영재님이 아주 너무 좋은 지금 얘기를 했는데 너무 요약적으로 해서 좀 알아듣지 못한 분들도 있을까 봐 내가 조금 첨언을 하려고 그래요. 음, 성경에는 세상이라고 번역되는 단어가 크게 세 가지가 나와요. 하나는 창조된 이 바깥 물질계의 세계를 예, 코스모스라고 그래서 이것은 사탄의 조직체계다 그런 뜻이에요. 세상이라는 건 사탄의 조직체계인 거예요. 이 세상 나라는 사탄의 나라지 주님의 나라가 아니죠. 그러니까 내 나라는 이 세상과 같지 않다라는 말을 할 때 그 코스모스와 같지 않단 말이에요. 주님 나라는. 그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아까 이제 우리 홍영재님이 인용했던 히브리서 구 장 이십육 절에 보면 세상이라는 단어가 우리나라 말로는 두 단어가 나왔었어요. 위에는 코스모스라는 앞에는 단어고 뒤에는 아이온이라는 단어인데 그것은 세상 끝에 나타내셨느니라 할 때 세상 끝에라고 하는 것은 한 시대의 종결기라는 뜻이에요. 한 시대의 종결기. 예수님이 제자들 보고 성령께서 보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하겠다 할 때 거기가 무슨 이 물질계의 세상이 없어지는 그 그런 코스모스라는 용어가 아니라 아이온, 이 말은 한 시대의 종결기다 이거예요. 한 시대가 종결되는 날까지, 즉 이방인의 추수가 끝나는 날까지라는 개념이다 이거예요. 또는 이제 그때 당시의 제자들에게는 율법과 선지자의 때가 끝나는 때까지 함께 하는 거예요. 그런 개념이에요. 그리고 크로노스라는 이제 이 단어도 세상이라고 번역을 하지만 이것은 시간상의 어떤 정해진 경점을 말하는 거예요. 세상 끝에 주님이 다시 오신다. 주님이 다시 오시면 세상이 끝난다. 이런 말이 이제 할 때 그건 크로노스, 이것은 그분이 나에게 임하시는 날이 기본적으로 그분이 성령이 돼가지고 성령이 되셨죠 지금. 나에게 임하시면 나의 세상은 끝난 거예요. 세상이 심판받은 거예요. 이제 개념이 이런 거예요. 어느 경점을 말하는 세상이라는 용어도 있고 긴 시간의 어떤 종결기라는 뜻도 있고 물질적인 세계를 말하는 세상이라는 용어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은 이제 진리의 문제니까 잘 그 성경의 문맥을 이렇게 살펴보면은 아 이게 무엇을 말하는 것을 문맥의 흐름을 따라서 보면 이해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성경을 어떤 성경은 어떤 흐름이 있기 때문에 앞뒤 문맥을 고려해가면서 뜻을 스스로 다 영감으로 해석할 수 있게끔 돼 있는 게 성경이에요. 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